현미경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먼저 ViTiny 닷컴 홈페이지를 방문합니다. 다운로드 어플리케이션 메뉴에 진입해서 깔고자 하는 모델을 선택합니다. 앱이 다운로드 되면 압축을 풀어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설치 파일을 풀면 UMviewer Installer라는 파일이 보이는데 이것을 설치하게 됩니다. 피씨 보호 창이 뜨면 추가 정보 글자 클릭해서 실행을 누르게 됩니다. 먼저 소프트웨어부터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Visual C plus Runtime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 UMviewer 설치 마법사를 실행합니다. 현미경을 컴퓨터로 제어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파일도 필수적으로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설치가 끝났다면 바탕화면에 눈을 형상화한 UMviewer 아이콘이 보이게 됩니다. 더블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만일 프로그램을 삭제, 복구 혹은 여한 이로 앱이 설치가 되지 않았다면 폴더에 들어가서 프로그램만 별도로 설치하거나 또는 삭제하거나 또는 복구할 수 있습니다.